예, 매일 아침 말씀 묵상에 오신 여러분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제십 과 야곱과 이스라엘. 일요일 소지 하나님과 씨름함, 창세기 삼십이 장 야곱의 기도의 씨름을 보게 되고요. 월요일 소지 창세기 삼십삼 장 다시 만난 형제 에서와의 화해를 살펴봅니다. 화요일 소지 창세기 삼십사 장 디나가 수치를 당함. 수요일 소지 창세기 삼십오 장 만연한 우상숭배. 목요일 창세기 삼십오 장 라헬의 죽음을 다루게 됩니다. 기억절, 그가 이르되 네 이름을 다시는 야곱이라 부를 것이 아니요 이스라엘이라 부를 것이니 이는 네가 하나님과 및 사람들과 겨루어 이겼음이니라. 창세기 삼십이 장 이십팔 절 말씀. 깨닫기, 야곱이 고향으로 돌아와 에서와 화해하고 가나안 땅에 정착하는 과정을 확인합니다. 느끼기, 인간의 부족함과 실수에도 불구하고 언약과 뜻을 이루어 가시는 하나님의 섭리에 감사함을 가슴으로 느낍니다. 행하기, 야곱의 삶을 인도하셨던 것처럼 우리의 삶도 인도하고 계신 하나님의 섭리를 인정하며 흔들리지 않은 믿음으로 하나님의 은혜에 반응하면 좋겠습니다. 이제 야곱은 고향으로 돌아옵니다. 그런데 형 에서가 사백 명을 거느리고 자기를 만나려고 온다는 소식을 듣습니다. 이제껏 이루었던 모든 것들, 이제껏 가졌던 모든 것들이 한순간에 무너질 위기에 봉착합니다. 양과 소와 낙타를 두 떼로 나누어 보지만 그러나 마음이 불안합니다. 하나님께 기도를 해보지만 여전히 불안한 이유는 무엇 때문이었습니까? 바로 그것은 에서의 문제가 아니라 이십 년 전 자기로 하여금 도망자가 되게 했던 그의 죄 때문임을 다시 한번 떠올리게 됩니다. 아버지를 속인 죄는 언제나 그의 앞에 아른거렸다. 그는 자신의 오랜 유랑 생활이 그 같은 죄의 직접적인 결과임을 알고 그 일을 죄로 깊이 생각했으며 양심의 가책은 그의 여행을 매우 슬프게 만들었다. 고향의 산들이 멀리 바라볼 때에 이 족장의 마음은 깊이 감동되었다. 지난날의 모든 일들이 주마등처럼 그의 앞에 생생히 떠올랐습니다. 고향이 그리워지면 그리워질수록 더 그의 마음을 짓누르는 것은 그가 지한 죄인 것입니다. 해결해야 될 문제인 것입니다.
다 떠나보내고 홀로 얍복강에 있을 때 누군가 자기의 목숨을 노리는 것처럼 적인 것 같은 어떤 사람이 자기를 덮칩니다. 그는 살기 위하여 몸부림을 칩니다. 그러나 한참 씨름하다가 자기의 환도뼈를 침을 당하면서 그가 사람이 아닌 하나님이라고 하는 사실을 깨달습니다. 그래서 그는 몸부림을 칩니다. 자기와 싸워야 했던 것은 에서도 아니고 자기의 죄라는 사실, 그리고 자기 스스로는 자기의 죄를 해결할 수 없고 자기의 죄를 해결해 줄 수 있는 유일한 분은 하나님이라고 하는 사실을 깨닫고 그는 몸부림치며 간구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차라리 야곱의 씨름이라고 하기보다는 야곱의 간절한 기도의 씨름, 씨름이라고 표현하면 좋겠습니다. 야곱의 간절한 회개의 경험입니다. 그래서 그가 그를 도울 수 있는 분임을 깨닫고 그는 간구하는 것입니다. 당신이 내게 축복하지 아니하면 가게 하지 아니하겠습니다. 그 사람이 이르되 너의 이름이 무엇이냐? 그가 이르되 야곱입니다. 이 고백은 그의 삶을 고백하는 것입니다. 나는 사기꾼입니다. 나는 죄인입니다. 나는 형의 팔꿈치를 붙잡고 그의 복을 빼앗으려고 했던 욕심쟁이입니다. 그런데 주님께서 그에게 새로운 이름을 주시는 것입니다. 다시는 야곱이라 부를 것이 아니요 이스라엘이라, 승리자라. 너의 모든 죄가 용서받았고 너는 하나님 안에서 새로운 사람이 될 것이다 라고 하는 약속을 보장해 주시는 것입니다. 그 경험을 통하여 그는 그의 죄가 용서받고 참으로 새 사람이 되어지는 특별한 은혜를 경험합니다. 부자와 승자는 이 말씀에 대하여, 이 경험에 대하여 다시 한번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그는 자기가 죄를 회개한 것을 지적하고 구원하여 주시기를 탄원하였다. 그는 자기의 생애를 뒤돌아볼 때 그의 절망 상태에 빠졌다. 그러나 그는 천사를 굳게 붙들고 열렬하고도 애타는 부르짖음으로 승리를 얻을 때까지 간청하였다. 악과의 세력에서 마지막 투쟁에서 하나님의 백성들이 당할 경험도 이와 같을 것이다. 우리의 죄를 버리는 그 경험은 우리의 일생의 싸움입니다.
참으로 하나님과의 관계가 새롭게 되어지고 죄 용서를 받을 때 그의 모든 문제들이 해결되어집니다. 그리고 두렵고 떨렸던 형도 이제 마치 하나님의 얼굴을 뵈옵는 것 같은 반갑고 참으로 새로운 모습으로 변합니다. 이전까지 뺏는 야곱에서 이제는 모든 것을 돌려놓고 주는 이스라엘로 변해버렸습니다. 그는 형을 보자 그 앞에 나가서 일곱 번 땅에 굽히며 절을 합니다. 그것은 무엇을 의미합니까? 아버지 이삭에게 빼앗았던 일곱 가지 축복을 다시 돌려드리고 그의 모든 가축을 형에게 주면서 그의 모든 축복들을 형에게 되돌려 주려는 간절한 마음의 회개의 모습처럼 보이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성령이 감동하자 에서도 그를 맞이하여 목을 안고 의긋 맞추고 입을 맞추고 서로 우는 형제우애의 놀라운 역사를 보여줍니다. 하나님의 성령이 함께하자 원수가 형제로 친구로 변하는 것입니다. 야곱이 그에게 재물을 주려고 했을 때 형은 받을 수 없다고 이야기합니다. 그럴 때 야곱이 다시 간청합니다. 그렇지 않습니다. 내가 형님의 눈앞에 은혜를 입어 싸운 적 청하건대 내 손에서 이 예물을 받으소서. 내가 형님의 얼굴을 배운 적 하나님의 얼굴을 뵌 것 같사오며 형님도 나를 기뻐하심이니이다. 하나님이 내게 은혜를 베푸셨고 내 소유도 족하오니 청하건대 내가 형님께 드리는 예물을 받으소서 하고 그에게 강권함에 받으니라. 형제 사이에 온전한 회복이 이루어진 것입니다. 그냥 형이 아니라 내 주라고 부르고 자신을 종이라고 표현한 일은 얼마나 에서가 회개를 경험했는지, 또 일곱 번 절을 하고 그의 재물들을 나누어 주는 것을 통하여 훔친 축복을 되돌려 주려는 간절한 의도를 우리는 살펴보게 됩니다. 우리는 이 교훈들을 통하여 참으로 진정한 신앙은 하나님을 사랑하면 할수록 형제들을 사랑하고 화목하게 되는 열매를 맺어야 한다는 사실을 발견하게 됩니다.
참으로 하나님을 새롭게 만나고 이스라엘이라는 이름도 얻었는데 그렇게 되면 모든 일들이 다 잘 될 것 같았는데 안타깝게도 창세기 삼십사 장에서 그의 딸 디나가 세겜의 딸들을 보려고 갔다가 히위족속 하몰의 아들 그 땅의 추장 세겜에게 강간을 당하는 참으로 끔찍한 일이 일어나게 됩니다. 그의 아들 레위와 시몬과 레위가 세겜 족들을 거짓말로 속여서 할례를 받아야 우리가 화친할 수 있다라고 속여서 그 종족을 진멸하고 그 가족을 진멸하고 짐승들과 짐승들을 약탈하고 아이와 여자들을 사로잡아오는 끔찍한 일을 저지르게 됩니다. 그러나 이 모든 무서운 일의 발단은 한 작은 일로부터 시작했습니다. 그것은 어떤 일입니까? 하나님의 백성이 금지된 땅으로 들어간 것입니다. 이 세상의 여자들의 모습을 보고 싶어서 야곱의 딸 디나가 세겜의 땅에 혼자 들어갔던 것이 발단의 원인이었습니다. 하나님을 경외하지 않는 자들 가운데서 쾌락을 추구하고자 하는 자는 자기 자신을 사단의 지경에 두고 있으며 사단의 유혹을 불러들이게 됩니다. 마치 물고기가 물고기 앞에 미끼를 던져 놓는 것처럼 사단은 늘 하나님의 백성들을 미혹하기 위하여 교묘한 수단들을 쓰는 것입니다. 야곱은 참으로 이 엄청난 위기 앞에서 큰 두려움을 느낍니다. 그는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너희가 내게 화를 끼쳐 나로 하여금 이 땅의 주민 곧 가나안 족속과 브리스 족속에게 악취를 내게 하였도다. 나는 수가 적은즉 그들이 모여 나를 치고 나를 죽이리니 그러면 나와 내 집이 멸망하리라.
이제 온 가족이 멸망할 만한 그런 위기에 처한 것입니다. 그때 수혈 쏟습니다. 야곱은 참으로 이 모든 위기를 해결해 줄 수 있는 유일한 힘은, 유일한 분은 하나님밖에 없음을 깨달습니다. 하나님께서 야곱에게 말씀하십니다. 일어나 베델로 올라가라. 야곱은 자기 집안 사람들에게 특별한 명령을 내립니다. 이방 신상을 버리고 자신을 정결하게 하고 너희 의복을 바꾸어 입어라. 우리가 일어나 베델로 올라가자. 내 환난 날에 내게 응답하시며 내가 가는 길에서 나와 함께 하신 하나님께 내가 거기서 제단을 쌓으려 하노라. 이것입니다. 위기의 때에 하나님을 찾아야 합니다. 위기의 때에 우리는 죄를 버려야 합니다. 참된 회개를 통하여 하나님께 온전히 돌아갈 때에 우리의 모든 문제들이 해결되게 될 것입니다. 회개는 그저 몸만 이곳에서 저곳으로, 이 교회에서 다른 교회로 움직이는 것이 아닙니다. 정말 중요한 것은 우리가 어디에 살고 있는지와 상관없이 하나님의 은혜로 우리의 마음에서 그 우상들을 제거해 버리는 것입니다. 우상이란 무엇입니까? 하나님보다 더 사랑하는 것, 하나님보다 더 가지고 싶은 그 어떤 것들도 우상이 될 수 있습니다. 하나님보다 더 높이는 그 모든 것들을 버려야 합니다. 사실 하나님을 믿노라고 했지만 그들 속에 드라빔을, 드라빔이 있었습니다. 사랑하는 아내 라헬이 드라빔을 훔쳤습니다. 그러나 그는 알면서도 그 유지하고 있는 그 모든 것들을 허용하고 있었습니다. 어쩌면 그는 드라빔 속에서 라반이 가졌던 부를 탐내는지 모르겠습니다. 세겜의 탈지물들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 속에서 우리는 세상을 보면서 현실과 안주하려는 그의 모습을 들킨 것 같기도 합니다. 세겜에서 땅을 사고 약속의 땅까지 가기 전에 그들은 거기서 안주하고 싶은 안일한 마음이 있었는지도 모르겠습니다. 야곱은 그 가족들에게 세 가지를 이야기합니다. 이방 신상을 버리고 자신을 정결하게 하고 너희의 의복을 바꿔 입어라. 이방 신상을 버리는 것, 오직 하나님을 구하는 것입니다. 자신을 정결하게 하는 것, 우리 속에 두 마음을 품은 것을 버리는 것입니다. 죄를 버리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백성이 능력이 없는 이유는 우리의 마음들이 나누어져 있기 때문입니다. 정결케 하는 것은 이방 신상을 버리는 것이고 우리 속에 내 생각, 내 고집, 내 뜻을 버리는 것입니다. 단순하게 하나님을 찾을 때에 우리는 힘을 얻고 능력을 얻고 다시 보암을 입게 됩니다. 의복을 바꾸어 입으라는 말은 이제 세상의 문화, 세상의 옷을 벗어버리고 온전히 하나님이 원하시는 문화, 삶의 변화를 경험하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참으로 그가 하나님 앞에 온전히 가족들이 돌아왔을 때에 무슨 일이 일어났습니까? 그들이 칼과 창으로 무장한 것이 아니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들이 온전히 정결케 되어지고 하나님과 하나 되었을 때에 사면 고을 사람들이 그들을 크게 두려워하여서 추격하는 자가 아무도 없게 된 것입니다. 하나님의 백성들이 온전한 회개, 하나님 앞에 진정한 회개를 할 때 이 세상은 교회를 두려워하고 교회 안에 함께 하시는 하나님으로 인하여 떠는 경험을 하게 될 것입니다. 생각해보면 야곱의 삶 속에 끊임없는 위기와 그때마다 도와주시는 하나님의 놀라운 섭리들이 계속했음을 고백할 수밖에 없습니다. 삶의 한순간 한순간이 위기였지만 그때마다 섭리하고 인도하셨던 하나님의 사랑을 고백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 가운데 참으로 목숨을 잃어버릴 만한 특별한 사건들이 있었는데 그것은 라반의 속임과 공격이었습니다. 그것은 에서의 공격이었습니다. 사백 명의 용사들이 진격해와서 한순간에 모든 것이 끝장날 위기였습니다. 뿐만 아니라 세겜에서의 위기도 엄청났습니다. 이 모든 것들을 온 가족을 한순간에 잃어버릴 만한 재난들이 될 수 있습니다. 그러나 그때마다 하나님은 함께 하셨고 도와주셨습니다. 창세기 이십팔 장 십오 절에 우리 주님 약속하기를 내가 너를 지키며 너를 이끌어 이 땅으로 돌아오게 할지라 내게 내가 네게 허락한 것을 다 이루기까지 너를 떠나지 아니라 하셨던 베델의 약속을 지켜주신 것입니다.
이제 약속의 땅으로 가는 도중에 에브랏에서 베델의 길을 떠나 에브레, 에브랏에 이르기까지 얼마간의 거리를 둔 곳에서 라헬이 해산하다가 난산을 견디지 못하여 참으로 베냐민을 낳다가 죽습니다. 그가 죽게 될 때에 그 아이의 이름을 베노니 슬픔의 아들이라고 불렀습니다. 그의 아버지는 베냐민 오른손의 아들이라고 이름을 바꿉니다. 생각해보면 라헬의 죽음 속에서 참으로 우리의 인생의 모든 것들이 헛됨을 다시 경험하게 됩니다. 비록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을 산다 할지라도 그의 삶엔 여전히 이와 같은 어려움들이 있는 것입니다. 라헬은 십육 년 동안 간절한 소원을 하나님께 아뢰며 기도했을 것입니다. 내게 또 하나의 아들을 주십시오. 그래서 요셉의 이름을 더암이라고 지었습니다. 그런데 드디어 그 하나의 아들을 얻게 되었지만 그는 해산의 고통으로 죽게 됩니다. 슬픔의 아들을 야곱은 오른손의 아들로 바꾸었습니다. 어머니가 없어서 슬픔 속에 빠지고 외로운 인생을 살아가야 하는 인생이 아니라 천지 만물을 창조하시며 흔들리는 마음, 떨리는 마음을 붙잡으실 능한 하나님의 오른손에 맡기기로 한 것입니다. 하나님의 오른손은 권능의 손입니다. 능력의 손입니다. 창조의 손입니다. 모든 것을 이기는 승리의 손입니다. 전능자의 손입니다. 그 손이 우리를 붙잡아 줄 때 우리는 더 이상 두려워하거나 슬퍼하거나 염려할 필요가 없는 것입니다. 그 슬픔 속에도 야곱은 하나님의 놀라운 섭리를 보면서 감사하게 됩니다. 드디어 야곱은 열두 아들을 얻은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늘의 숫자 삼위일체 하나님 삼과 땅의 숫자 사를 더하여 칠을 완전수로 생각한 것입니다. 하늘과 땅을 곱한 십이는 역시 완전수이고 조직수입니다. 이제 열두 아들을 통하여 열두 지파의 기초가 놓여진 것입니다. 신약시대에는 열두 제자, 하늘 예루살렘의 열두 보석, 열두 문을 연상케 하는 단어입니다.
야곱은 르우벤의 죄를 기억하면서 죽기 전에 참으로 르우벤에게 저주를 선포하는 모습을 발견하게 됩니다. 장자가 장자답지 못할 때에 장자의 권한을 잃어버리고 그 영광은 요셉에게 넘어가서 요셉의 두 지파가 열두 지파에 속하는 영광을 얻게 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참으로 야곱의 파란만장한 생애를 보면서 우리의 삶에도 파란만장한 아픔과 슬픔과 때로 말할 수 없는 눈물이 있음을 생각해 보게 됩니다. 하나님의 백성이지만, 하나님이 선택한 백성이지만, 하나님께서 택하셨다고 해서 우리의 삶의 고난과 역경이 다 끝난 것이 아님을 알게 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오히려 고난 가운데도 함께 하시고 지키시고 사명을 이루시고 언약을 이루어 가시는 하나님을 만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참된 믿음은 고난이 없는 삶이 아니라 고난 가운데도 흔들림 없이 가야 할 길을 가고 우리에게 맡겨주신 사명을 이루는 것임을 깨닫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가 비록 부족하고 연약하지만 우리의 삶을 전적으로 드릴 때 부족한 우리, 연약한 우리를 통하여 하나님의 약속들을 이루어 가시는 하나님의 신실하심을 의지합니다. 다시 한번 우리를 하나님 앞에 드리오매 우리를 통하여 하나님의 선한 약속들을 이루어 주시옵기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의지하여 간절히 간구하옵나이다. 누구든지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새로운 피조물이라. 이전 것은 지나갔으니 보라 새 것이 되었도다. 야곱 이스라엘이 되는 경험처럼 우리도 예수님 안에서 새로운 삶을 누리시게 되기를 축복합니다. 감사합니다.